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존의 전차나 방공 시스템과는 전혀 다른 개념으로 개발되고 있는 차세대 한국형 공중방어 레이저 전투 차량이다. 이 시스템은 현대 전장에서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드론, 순항미사일, 소형 공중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된 미래형 무기 플랫폼으로 전통적인 미사일 기반 방공 체계의 한계를 보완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특히 고속, 저비용, 정밀 타격이라는 레이저 무기의 장점을 극대화하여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다. 차량의 외형은 스텔스 개념이 적용된 각진 장갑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다. 차체 전체는 무인 운용을 전제로 만들어져 있어 내부에 승무원 공간이 존재하지 않으며 원격 통제 또는 인공지능 기반 자율 운용이 가능하다. 이러한 설계는 전투 상황에서 인명 손실을 최소화하고 위험 지역에서도 지속적인 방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 포탑 상단에는 대형 레이더 돔이 장착되어 있어 공중 표적을 삼백육십 도로 탐지할 수 있다. 이 레이더는 저고도 비행 드론부터 고속으로 접근하는 미사일까지 실시간으로 추적하며 다중 표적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레이더와 연동된 다수의 전자광학 센서와 열상 카메라는 주야간 및 악천후 상황에서도 높은 탐지 정확도를 유지한다. 차량의 핵심 무장은 다중 출력 조절이 가능한 고출력 레이저 시스템이다. 이 레이저 무기는 표적의 종류에 따라 출력과 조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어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줄이고 정밀한 요격이 가능하다. 드론과 같은 소형 표적은 짧은 조사로 파괴할 수 있으며 보다 내구성이 높은 표적에는 집중 조사로 구조적 손상을 유도한다. 탄약을 소모하지 않는 방식이기 때문에 장시간 작전에서도 보급 부담이 크게 줄어든다. 레이저 무기 주변에는 보조 무장 시스템이 함께 탑재되어 있다. 이는 레이저 단독 운용이 어려운 상황을 대비한 것으로 근접 방어용 무기나 전자전 장비가 포함될 수 있다. 이를 통해 적의 전자 교란이나 다수의 표적이 동시에 접근하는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방어 능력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러한 다층 방어 구조는 현대 방공 시스템의 핵심 개념을 충실히 반영하고 있다. 이 차량은 네트워크 중심 전투 환경을 고려해 설계되었다. 다른 방공 자산, 지휘 통제 시스템, 정찰 드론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하나의 통합 방어망을 구성한다.
이를 통해 단일 차량이 아닌 전체 시스템 차원에서 위협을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다. 한국군이 추구하는 미래 전장 환경에 매우 적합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다. 기동성 또한 중요한 특징 중 하나다. 궤도형 또는 고기동 바퀴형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하다. 산악 지형, 도심 지역, 기지 방어 등 다양한 환경에 신속히 배치할 수 있으며 이동 중에도 제한적인 감시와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이는 고정식 방공 시스템이 가지는 취약점을 보완하는 요소다. 에너지 공급 문제 역시 중요한 기술적 과제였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출력 발전기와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함께 탑재되어 있다. 레이저 발사 시 필요한 순간적인 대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면서도 장시간 대기 상태에서는 효율적인 전력 관리가 가능하다. 향후에는 하이브리드 동력이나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이 시스템의 등장은 방공 개념 자체를 변화시키고 있다. 기존에는 미사일 한 발로 하나의 표적을 요격하는 방식이었다면 레이저 방공 차량은 반복적인 요격을 거의 무제한에 가깝게 수행할 수 있다. 이는 비용 대비 효율 측면에서 매우 큰 장점을 가지며 대량의 드론이나 포화 공격에 대응하는 데 최적화된 해법으로 평가받고 있다. 또한 한국의 방산 기술력과 독자적인 무기 체계 개발 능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이기도 하다. 첨단 센서, 레이저 기술, 인공지능, 통합 전투 체계가 하나의 플랫폼에 집약되어 있으며 이는 향후 수출 가능성 측면에서도 큰 잠재력을 지닌다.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레이저 방공 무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다.